자, 실력정석 미적분 십 단원 연습문제 십오 번입니다. 네, 요거 먼저 할게요. 그림 그려져 있으니까. 네. 어차피 질문하실 거랬잖아요. 자, 그러면 어, 얘가 A고 얘가 B고 요 길이가 일이죠. 에이비 사이 길이가 일이니까. 그럼 겹치는 부분의 넓이가 여기잖아요. 그쵸? 맞아요? 이 부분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양치기.
어, 잘 봐요. 그, 요거를 한번 더하고, 그죠? 그 다음에 요거를 한번 더한 다음에 요 사각형을 빼주잖아요? 빼주죠? 그러면 뭐가 남아요? 겹치는 부분만 남겠죠. 이해됐어요? 무슨 얘기냐면 얘를 놔두고 얘를 하나 여기 위에 이렇게 그려봐. 그럼 요렇게 나오죠. 맞아요? 그럼 얘를 그리는 순간 여기가 겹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 여기서 요 그거만 빼주면 되죠. 사각형만 빼주면 어, 겹치는 부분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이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지금 얘가 수직이니까, 그죠? 어, 왼쪽에 있는 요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왼쪽에 있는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게 되죠?
음, 음,
이분의 일 a 제곱의 이 세타, 그죠? 그 다음에 이분의 일에 b의 제곱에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의 두 배. 거기서 뭘 빼면 돼요? 에이비를 빼주면 되죠. 사각형의 넓이니까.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A가 뭔데요? A가 코사인 세타죠. B가 어떻게 돼요? 사인 세타네요. 이거의 길이가 일이니까. 그죠? 에이비가 일이니까 요 세타 기준으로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잖아요. 집어넣어. 집어넣어서 정리하면 세타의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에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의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얘 둘은 하나로 합칠 수 있어요? 어떻게 합칠 수 있어요? 세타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의 코사인 그 코사인 이 세타에 이게 이분의 일에 사인의 이 세타가 될 거고, 이게 사분의 파이를 더해주면 돼서 세타에 대해서 때리죠. 뭐 얘를 s라 할까요? 어, 그러면 이에스를 해주면 얘가 마이너스 이에 세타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의 사인의 이 세타가 되겠죠. 그래서 어, 이게 영 되는 시점이 세타가 사분의 파이일 때네요. 영부터 어, 구십 도 사이에서 보면. 그래서 어, 이때가 최대일 거고요. 어, 최대값은 대입하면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얘기하시고요. 자, 연습문제 십일 번입니다. 앞에서부터 쭉 풀 거고요. 시간이 허락하는 데까지 풀고 십 단원 마무리할 겁니다. 쌤 말 이해되시죠?
아, 십일 번 예전에
어, 했었어요? 네. 그러면?
어, 왜 난 모르지?
아, 뭐 알겠어요. 뭐 십일 번을 지난번에 했으면 십이 번은 하면 되죠?
왜
몇 번까지 했다고요? 십삼 번까지 했다고요? 아, 그래요?
일정 바뀌는 게 미적분 이랑 다른 거예요, 이거랑?
십사 번이요.
이거랑 다른 거예요? 같은 거예요?
십사 번이요. 네. 아, 얇은 십사 번. 너무 얇다, 그죠? 십사 번입니다. y는 이엑스 제곱하고 lnx 위로 움직이는 점 피큐가 있는데요. 피큐는 y는 x의 수직일 때 피큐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는 거잖아요. 뭐 이렇게 되겠죠. 얘가 A고 얘가 B고. y는 이엑스 제곱, y는 lnx고, 그죠? 그러면 이게 피큐가 y는 x 대칭이죠. 맞아요? 그래서 p가 지금 뭐라고 나와요? p를 어, x, 이엑스라고 하죠. 그러면 q는 어떻게 돼요? 이엑스, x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죠? 어, 그러니까 피큐의 길이가 어떻게 돼요? 어, 루트에 이엑스 마이너스 x의 제곱에 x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뭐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얘는 어, 루트 이의 이엑스 마이너스 x겠네요. 이엑스 마이너스 x 양수라서 그냥 뭐 양수를 꺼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에프엑스를 루트 이의 이엑스 마이너스 x라고 하죠. 때려! 뿅! 때리면 뭐예요? 루트 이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 되죠. 그래서 f prime x가 영 되는 e의 x가 일이죠. 그래서 증강조사 해보면 어, f의 제로는 어, 루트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어, 루트 이가 최소값입니다. 얘기하시고요. 자, 십육 번이요. 가원이 풀려고 컨셉 잡으신 거죠? 뭐 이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탄젠트 세타의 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얘가 세타면 얘도 세타잖아요. 그죠? 동위각일 테니까. 맞아요? 그러면 결국에는요, 어, 이 점이 B가 아니라, 그죠? 여기를 뭐 C라고 하고 여기를 D라고 하죠. 그러면 여기를 뭐 Q라고 할까요? 그러면 씨피의 길이는요, 씨큐 더하기 디큐죠. 맞아요? 그래서 씨큐는 어떻게 돼요? 사인 세타분의 십육, 디큐는요? 코사인 세타분의 이네요. 그죠? 그래서 어, F 세타를 뭐라고 놓을까요? 뭐 요거라고 놓죠. 그래서 어, 사인 세타분의 십육 코사인 세타분의 이라고 놓으면 때려! 때리면 뭐 몫의 미분법 쓰시면 됩니다. 사인 제곱 세타분의 십육 코사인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이 사인 세타. 그래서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분의 마이너스 십육 코사인 세제곱 세타 플러스 이 사인 세제곱 세타.
F prime 세타가 영에서 십육 코사인 세제곱 세타가 이 사인 세제곱 세타. 그래서 탄젠트 세제곱 세타는 팔. 그죠? 실수니까 탄젠트 세타가 이겠네요. 그래서 이가 최소겠죠. 필기하시고요. 자, 십칠 번 봅시다. 운동장의 반지름의 길이가 이십 루트인 원형 트랙이 있고요. 이 트랙에 조명에 상공의 조명을 설치해서 트랙을 밝게 하려고 하는데 어, 세타, P, Q 정비례 밝게 하기 위한 높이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이렇게 트랙이 있으면 어, 여기에다가 나 요거 지을 거야 음, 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세타죠. 네. 그래서 뭐 얘가 세타고, 그죠? 음, 얘가 이십 루트 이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걸 세타라고 하면 어, P라는 게 바로 뭐야? 사인 세타겠네요. 그러면 에이비의 길이는 어떻게 되고요? 코사인 세타분의 이십 루트 이가 되겠고 Q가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팔백 뭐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밝기를요, 어, 밝기를 뭐 large L이라고 하죠. 그래서 large L은 어, 비례하는 거에 제곱에 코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세타분의 이십 루트 이의 제곱분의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 비례와 반비례를 쓴 것뿐입니다. 그럼 얘는 팔백분의 K의 사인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고 K는 그냥 비례상수라서 뭐 나중에 구할 겁니다. 그래서 어, 사인 세타를 뭐 X라고 두죠. 그러면 영하고 일 사이의 X에 대해서 L이라는 애가 팔백분의 K에 X의 일 마이너스 X제곱 꼴이겠네요. 그래서 얘는 어, 루트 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어, 왜냐면 어, 영하고 일 사이 해봅시다. 그래서 얘 놓고 때려! 디엑스분의 디엘로 때리면 이거 팔백분의 K에 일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 디엑스분의 디엘이 영 되는 x가 루트 삼분의 일, 그죠?
그래서 루트 삼분의 일일 때가 최대고 사인 세타가 루트 삼분의 일 되는 세타의 값인데 탄젠트 세타는 어떻게 되는데요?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어, A의 길이가 이십이 나오겠네요. 필기하시고요.